자, 신목고 21년도 자, 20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10인 정삼각형에서 지금 여기 지금 AB 위에 D점 잡고요. 그 다음에 AC 위에 G점을 잡고 여기서 수선의 발 떨궈서 이렇게 사각형을 만드는 거죠. 그죠? 자, 그래 놓고 나서 여기에 이 사각형의 넓이가 최대가 될 때에 요 조그만 잘린 부분에 내접하는 원을 그려서 그때의 원의 둘레 길이를 구하면 이렇게 된다라는 이야기예요. 자, 문제는 뭐 해결은 금방 되시겠죠? 자, 일단 근데 얘가 이제 10인데 말이죠. 자, 내접하는 요 사각형의 넓이의 최대값이 나올 때는 언제다? 네, 바로 중점이 될 때죠. 자, 그래서 얘가 5가 됩니다. 자, 그럼 여기가 2분의 5가 되겠죠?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높이는 2분의 5 루트 3이 되겠네요. 자, 그럼 반지름이 지금 R이다 라고 조그맣게 이렇게 생각한다면, 자, 요 빗변의 길이는 이제 뭐가 될 거냐면은 요만큼의 길이와 여기 접하는 여기까지 길이 똑같고, 자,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길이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똑같은 상황이에요. 그리고 여기가 직각이고, 여기서 이렇게 정사각형 하나 만들어집니다. 그럼 반지름 여기가 R이고 여기도 R인 이런 상태가 되겠죠? 자, 따라서 2분의 5에서 R을 뺀 값하고 더하기를 2분의 5루트 3에서 R을 이렇게 뺀 값이 지금 뭐가 된다? 빗변의 길이 바로 5가 됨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결국 2R은 뭐가 되느냐? 자, 2분의 요거 두 개 더한 거에서 이제 5를 빼주시면 되는 거니까 5루트 3 빼기 5가 되겠네요. 그죠? 자, 근데 우리 이제 뭘 찾는다? 이 원의 둘레 길이가 얼마냐? 이렇게 나온다 라고 했으니까 여기에다가 이제 파이만 곱해주면 되겠네요. 양변 이렇게 파이만 곱해주시면 우리가 원하는 값이다. 자, 근데 지금 루트 3 앞에 계수를 a라고 했으니까 요만큼이 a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 뒤에 요만큼 마이너스 2분의 5, 얘가 이제 b가 될 테니까 a에서 b를 지금 뭐 하라고 했죠? 네, 빼라고 했죠? 네, 빼면 얼마다? 네, 5가 되면 알 수 있다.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. 자, 21번입니다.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fx가 지금 3차로 나눴을 때 나머지 얘고요. 자, 그 다음에 3차 이것도 나누면 나머지가 이렇게 된다고 했으니까 일단 우리가 이제 필요한 거만 쭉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자, 얘는 x-1의 세제곱으로 나누면 자, 몫이 q1이라 할게요. 자, 더하기 나머지가 지금 x 플러스 1의 제곱이다. 이렇게 돼 있고, 마찬가지 x 플러스 2번에는 1의 세제곱으로 이렇게 나누면 몫이 q2, 그 다음에 이제 얘가 x-1의 제곱이다. 이렇게 이제 쓸 수가 있습니다.
자, 그럼 이 두 개가 이제 서로 같은 상황이죠. 자, 항상 같아요. x에다 뭘 갖다 집어넣어도. 자, 그런데 x-1의 제곱과 x 플러스 1의 제곱에 곱한 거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뭐냐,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자, 요거 이제 살짝 스킬이 좀 들어가죠. 자, 어떻게 하느냐. 자, 얘랑 얘랑 똑같은데 지금 보시면 x-1의 형태고 여기는 x 플러스 1의 형태죠. 그래서 얘하고 얘를 자리를 바꿔줘요. 이게 두 개가 서로 무조건 같은 거니까 여기까지는 쓸 수 있다는 거죠. 자, 무슨 얘기냐면 x-1의 세제곱 q1에서 자, 얘를 넘겨주시면 빼기 x-1의 제곱, 얘가 x 플러스 1의 세제곱, 자, q2 빼기 x 플러스 1의 제곱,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x-1의 이제 공통이니까 이제 바깥으로 좀 끄집어내주면 x-1의 제곱으로 묶었을 때, 자, x-1 q1 빼기 1, 얘는 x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묶었을 때, 자, x 플러스 1 q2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텐데요. 자, 우리가 이제 여기서 이제 보시면 이렇다. 요 녀석하고 요 녀석은 서로 소입니다. 그쵸? 서로 소인 상태이기 때문에, 아, 그럼 결국 따라서 얘가 바로 여기에 있는 이 x 플러스 1의 제곱을 이렇게 인수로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있다는 거죠. 아하, 그렇구만. 그러면 여기를 우리 이제 당시 모르니까 gx라고 한번 놔볼게요. 자, 그래 놓고 다시 원래식을 다시 봅니다. 그러면 여기에 나와 있는 x-1의 세제곱의 q1을 x-1의 제곱까지 이제 분리를 해서 요거 이제 볼 필요 없으니까 빼내주시고, 자, x-1의 제곱 분리하시고 x-1 q1이라고 써주시면, 자, 요 부분이 뭐라고 쓸 수가 있게 되느냐. 바로 우리가 요 녀석 어디 갔죠? 아, 요 녀석 대신에 쓸 수 있는 거니까 이거에서 이제 양배 1을 더해주시면 플러스 1까지 써서, 아, 여기가 바로 x 플러스 1의 gx의 제곱이죠, 여기. 그 다음에 플러스 1이다. 이렇게 이제 쓸 수 있다는 거예요, 여기가. 이해가 되셨나요? 자, 그 다음에 더하기를 이제 x 플러스 1의 제곱 이렇게 이제 쓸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. 자, 그럼 얘랑 얘랑 이제 곱해서 쭉 정리를 좀 해줄 건데, 자, 그럼 x 마이너스 1의 제곱, 그 다음에 x 플러스 1의 제곱, 그 다음에 gx, 네, 더하기, 자, 얘랑 얘랑 곱한 거 x 마이너스 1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의 제곱 이렇게 돼서, 자, 요 뒷부분이, 그죠? 뭐가 나오냐면 2x제곱, 자, 마이너스 2x 플러스 2x니까 사라지고 더하기 2가 남죠? 자, 그럼 이제 끝났습니다. 뭐냐면 이렇게 생긴 4차식으로 나눴을 때 얘가 차수가 더 낮으니까 결국 나머지는 네, 2x제곱 더하기 2가 된다. 이렇게 찾아낼 수가 있겠습니다.
자, 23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2차 방정식의 한 근을 이제 z라고 놓았어요. 자, 어디서 많이 봤죠? 우리가 이제 이런 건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. 자, z제곱 마이너스 z 플러스 1은 0이다. 이런 식 하나 당연히 대입하면 성립을 해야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세제곱한 건 마이너스 1이 될 것이고, 자, 6제곱을 한 건 당연히 1이 되겠죠. 자, 이런 상태에서 이 값이 양의 실수가 된다라는 이야기예요. 근데 어차피 이 녀석 크기가 1이기 때문에 어차피 거듭제곱하면 양의 실수가 될 수 있는 건 1밖에 나올 수가 없는 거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아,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어떻게 하면 1을 만들 수 있을까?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되겠고요. 그럼 주어진 식 자체를 조금 변형을 좀 해볼 건데, 자, z의 n제곱이 있고요. 자, 얘는 3n 플러스 4제곱인 거니까 얘 1 마이너스 z의 n제곱 이렇게 하나 꺼줍니다. 자, 그러면 1 마이너스 z의 2n 플러스 4제곱이 이렇게 이제 남게 되겠죠? 자, 그런데 이 녀석의 정체를 좀 잘 살펴보면 얘는 누구랑 똑같은 거냐면, 자, z 마이너스 z의 제곱이에요. 자, 근데 보시면은 z제곱 마이너스 z의 제곱, 이 녀석이 이제 다 넘어간 상태죠? 그러니까 얘는 얼마냐면 사실 1이다. 그러니까 볼 필요가 없는 상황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뒤에 있는 이 부분만 남을 텐데, 자, 그럼 이 값은, 자, 1-z는 뭐냐면 1-z, 즉 얘를 z제곱을 이항시킨 바로 마이너스 z의 제곱이 되겠죠. 이렇게 2n 플러스 4제곱 이렇게 이제 마무리가 될 겁니다. 조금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죠? 네. 자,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녀석을 제곱을 이 안으로 이제 집어넣어 주시면, 자, z의 4제곱에 n 플러스 2제곱 이렇게 이제 될 텐데, z의 세제곱 자체가 마이너스 1이니까, 아, 얘는 마이너스 z의 또 n 플러스 2제곱이 이렇게 되겠다. 이런 얘기죠. 자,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 값이 말이죠. 어떤 뭐 z나 마이너스 z의 거듭제곱의 꼴을 가지고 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값이 1이 되는 녀석만 찾아주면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. 자, 그럼 지수가 이제 얼마가 들어가냐에 따라서 얘가 이제 1이 어떻게 나올지 그거만 이제 살펴보면 될 텐데요. 자, 그럼 요 지수가 일단 기본적으로 말이죠. 만약에 3의 배수라든지 아니면 6의 배수가 됐을 때, 특히나 이 6의 배수가 된다면 이 마이너스도 처리가 되고, 어이구야 깜짝이야. <laughs> 자, 어이 방송사고. <laughs> 마이너스 z가 사라지게 되고, 또 마찬가지로 6의 거듭제곱꼴이기 때문에 무조건 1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. 그럼 얘는 이제 당연한 얘기고, 자, 그러면 이제 그 안에 혹시 더 작은 녀석 중에 3의 배수라는 녀석이 6의 배수를 지금 포함하고 있는 상황인 거니까 혹시 3의 배수로는 안 될까? 이렇게 이제 또 생각을 해보면, 자, 그래서 3K를 집어넣어 볼 건데, 자, 3, 6, 9, 이렇게 12 이런 식으로 나가겠죠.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 통째로, 이 부분 통째로 3, 6, 9 이런 식으로 이제 집어넣을 거예요. 자, 짝수를 집어넣는 3의 배수인데 짝수인 건 뭐 굳이 볼 필요가 없죠. 무조건 성립을 할 것이고, 그 다음에 이제 3의 배수를 집어넣는데 3 집어넣게 되면, 자, 마이너스는 그대로 남고 z의 세제곱이니까 뭐가 된다? 마이너스 z가 마이너스 1이 되겠죠? 그래서 1이 된다. 아, 그럼 3이 되네? 자, 9 같은 경우에 집어넣어 보면 9제곱 같은 경우에는 이제 6제곱이 또 1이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또 상황적으로는 마이너스 z 세제곱만 남는 형태, 즉 요 녀석과 같은 맥락이죠. 결국 따라서 여기 있는 애들이 다 되는 거예요. 아, 그렇다면 얘는 굳이 볼 필요가 없고, 결국 따라서 n 플러스 2가 3의 배수가 되면 되겠구나, 이런 얘기를 이제 우리가 할 수가 있는 거죠. 자, 그래서 양변에서 2를 빼서 3k-2가 200보다 작거나 같은 그러한 녀석을 이제 찾아줘야 되는데, 자, 계산을 해볼게요. 그럼 3k는 지금 202보다 작거나 같은 상태가 돼야 된다. 근데 이제 얘보다 작은 가장 큰 3의 배수는 누가 있냐면, 누가 있죠? 네, 201이 있죠. 예, 자릿수 다 더해서 3의 배수잖아요. 아, 결국 따라서 3k가 201이 되는 녀석이 가장 큰 녀석이다. 그럼 201 넣으면 199가 되겠죠? 따라서 n의 최대값은 바로 뭐가 되냐면 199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